깜짝아, 이거 노래 듣고 아래나4인 줄. 일단은 벌룬을, 아니 저기 빠졌죠? 벌룬 갑시다. 이분도 마녀를 쓰네요, 저처럼. 오, 베비 드래곤. 일단은 오케이, 베비 드래곤 어그로 끌어주고요. 늦었다. 어그로 안 끌렸어요. 은근 짤짤이 들어갑시다. 이름명 은근 짤짤이. 미니 페카가 오면은 해본대를 막아주고요. 일단은 저분도 심상치 않게 잘하는 것 같거든요. 제 필, 제 느낌으로. 일단은 뒤에다 벌룬. 오케이. 저기 베비드래곤 들어오면은 제가 막을 수 있죠? 베비드래곤 컷 해줄 것 같고요. 미니언 혹시 모르니까 같이 들어갑시다. 혹시 모르니까 미니언 같이 들어가고요. 미니언 같이 들어가니까 상대방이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네요. 이건 미니 페카를 잘라줍시다. 일단 제 오른쪽 타워도 나간 것 같긴 같거든요. 일단 그래도 자이언트 자르긴 해야 되니까 최대한 막아주긴 해야 하고요. 그렇다고 해서 자이언트로 이거 할 수도 없고, 이런 애매한 상황이. 이렇게 마녀는 뭐 냅둡시다. 마녀는 뭐 괜찮고요. 거기다 베이비 드래곤 빠지면 제가 이렇게 가면 되죠? 오, 제 3크라운 노리겠다 이건가요? 3크라운은 안 줄걸요, 제가? 3크라운 용납하지 않는다. 자, 오케이. 자, 막았죠? 왼쪽 타워 상대방 망하기 직전이고요. 제 3크라운을 진짜 노릴 겁니다. 잠시만, 이거 로켓 짤짤이 들으면 이거 안 되는데. 이거요? 안 되겠어요, 이거. 아, 마녀가 저기 때리네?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. 오케이, 해골은 이 와중에 잘하고 있고요. 내 3크라운 노리겠다. 내 3크라운을 노리겠다, 이건가? 일단은 알겠습니다. 일단 벌룬 보내놓고요.
일단 벌룬 보내놓고. 와, 여기서 로켓 빠지면 안 되는데? 와, 여기서 제발 로켓 빠지지 마라. 오케이! 오케이! 승리! 승리로 가져왔습니다, 여러분. 와우. 나쁘지 않았죠? 29 트로피. <clears throat> 자, 그럼 이제 마지막 한 판만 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Go. 좀 있으면 아레나 4네요. 오케이. 일단은 맞죠? 나눠주고요. 상대방 아무것도 안 꺼내네. 프린스. 와, 번개 실수인가요, 저거? 왼쪽 해골빙사 가봅시다. 어느 쪽을 막을까요? 해골빙사 막을 것 같은데? 와, 오히려 해골빙사를 넣었네요. 자, 미니언이 최대한 막아줄 거고요. 한 대 막나, 한 대 안 맞네요. 오케이. 한 대도 안 맞았고요. 폭탄 타워는 공중을 공격할 수가 없죠? 아처를 놓읍시다, 여기다가. 오케이. 잘 막았겠죠? 일단 저 폭탄 타워가 좀 걸리는데, 아. 와, 저기다 프린스? 마녀가 살아남지를 못하겠네. 일단 프린스 그럼 어그로 끌어주죠? 괜찮아요. 어그로 끌었으니까 프린스 무조건 잘랐고요. 오케이, 미니페카가 갈키도 잘라주고. 왼쪽 벌룬. 엘릭스 없는데? 엘릭스 없어. 오케이, 3엘릭스 됐죠? 한 대는 맞을 것 같네요. 한 대도 안 맞았네? 자, 왼쪽도 날아가기 직전. 왼쪽 날아간 걸 같은데? 왼쪽 안 날아갔네. 뭐 어쨌든 마녀가 있으니까 잘라줄 거고요. 자, 발키리 안 나왔죠? 그럼 바로 이렇게 박아줍니다. 와, 폭탄 타워 보소. 앞에다 까네, 폭탄 타워를. 못 들어오게 하려고 하네요.
오케이, 왼쪽 타워도 깨졌고요. 일단은 오른쪽 타워 깨러 갑시다. 화살. 오른쪽 타워도 깼고요. 자, 프린스야. 자, 완벽하게 쏘 승리! 오케이. 와, 마지막까지. 오케이, 나쁘지 않아요. 26 트로피 얻었죠? 네, 여러분, 지금까지 우주TV의 우주였고요. 가시기 전 좋아요, 구독하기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. 그럼 안녕! 다음에 봐요.